그냥. 근데 왜 튕긴 거냐? 알티탭 하다 튕겼지.
그런 것 같아.
이발려나.
<laughs> 어디 할까?
노보 한 팀,
밀,
방탄 팀,
밀타 한 팀,
밀타 두 팀.
파만, 차, 차 쏘한 애들 있다.
밀타 많이 내려.
밀배 한 팀,
존나 많다. 이거,
음. 많아, 많아, 많아.
이거 쉘터 쪽으로 빠졌다, 애들.
하긴.
남짤 내렸고 한 팀. 그 한 명 쭉 가네.
강북 갈, 강북 갈래?
강북?
방법 나쁘지 않다.
강북 나쁘지 않지.
지금 빠지고, 빠지고, 빠지고.
강남 가자는 거야, 강북 가자는 거야?
애들, 각각, 강북.
강북?
핑 찍었잖아, 일 번.
아, 일 번
어, 왜? 어디가 쪽?
강남 아니야?
그게 강남이야.
여기가 강남.
아니, 그래, 너가 강북이라 그랬어.
그랬냐? 아, 미안.
미친 새끼.
<laughs>
온다 한 팀, 강권, 강권.
강남 온다.
아, 강남 두 팀인데? 아, 씨알, 냄새나, 너.
뒤쪽으로 빼자, 조금만.
이거, 강서 쪽으로 가서 일단 고젠부터 챙겨, 지금.
음, 한 번 쪽으로. 오젠, 오케이.
고젠 가져가, 어.
여기 다시아 셋, 다시아 두 대. 버기 한 대.
음, 여기 일 번에 일단 두 팀.
어, 내가, 내가 다시아 하나 저거 챙길,
내가 고젠, 고젠 챙길, 아이, 너가 고젠 챙겨라.
야, 버기 챙길게.
나 파란 색깔 사, 가져갈.
음, 나 이거.
야, 강석 쪽 털게. 강석 쪽 털고 이거 원, 원 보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돌면 되는 거거든?
나 쏜다. 어,
여기 털자는 거지?
오른쪽으로 돌면 되는 거. 어, 이쪽 빨리 털고 가자. 난 그냥 길 가면서 털게. 여기 다시 한 대 더 있으니까 버기에서 갈아타. 바퀴 다 터뜨리고.
어,
바퀴 터뜨려도 상관없겠지.
어, 상관없지. 그것도 전, 전략인데, 뭐. 막으면서.
하긴, 씨발. 싸우다가도 터뜨린 새끼들 있으니까.
그럼.
아니, 차, 그냥 차를 숨기자. 그냥 뭐라 할 것 같으니까. 바다에다 던져버려.
어, 배열 필요.
나도 필요.
여기 삼렙 가방. 핑 찍어둔. 쓸 사람 써. 빨리 털고 이동하자.
내 구상만 좀 필요. 나 이거 출발할게.
응.
오케이. 나 구상 한 개 끝.
파밍은 안 됐지만.
가면서 털어. 그냥 자리 잡으면서.
음.
근데 밑에 쪽 내 많이 갔거든. 이, 아, 여기까지 찔러볼 수 있나, 일 번?
일 번. 내가 한번 먼저 찔러볼게. 시야 따고 일단 갈게 일단.
응. 가면서, 가면서. 가, 중간중간에 계속 시야 따면서 가야 돼.
어, 사 번 쪽에서. 확인.
나는 그냥 그러면은 진우랑 같이 출발.
아야, 너 붙어줘, 소영은.
알았어. 마지막 여- 여기만 금방 털고 바로 붙어.
확인.
지금 출발해, 너. 그냥 애들 붙을 것 같다, 쟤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 지금 출발.
오 판까지 안 보니까 오 판까지 간다.
확인.
맞아. 바버님 쪽으로 가면 되는 거임?
응.
오케이.
저분 뒤만 따라가도. 사 번에서 치아 checking하고, 각 앞으로 진행하고, 아, 그리고 사 번을 한 명이 먹고, 다시 한 번 또 진행하고, 또 그렇게 한 번씩 한 번씩 계속 진행할 거야, 하나씩.
오케이.
원래 자리는 그렇게 잡는 건데, 시야 낮은 인연은 씨발. 그냥, 그냥 한 번에 가니까. 씨발 엄마디.
난 앞으로 좀만 갈게.
여기까지 가봐요, 여기까지. 사 번.
음, 거기까지 땡. 여집만 털고 가도 됨?
용오름까지.
안 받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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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오름까지 가.
그냥 가? 오케이. 일 번까지 땡겨?
아, 너는 사 번, 사 번.
아, 핑, 핑, 핑. 삼 번 핑.
나 삼 번까지 땡길게.
아, 사 번, 사 번. 사 번, 사 번, 사 번. 아니, 집까진 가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능선에 세워.
나 능선까지 왔다, 일단.
일단 집 테스트, 집 체크, 집 체크.
음, 여기 집 체크하자.
그냥 거기서 배율로 그냥 으로 해.
없음. 없음. 별 나도 없음. 천천히 이동하면서 파밍하면 됨.
천천히 집 체크하고 없으면 차 들고 올게.
여긴 집, 뭐 털린 건 안 보이는데? 땡겨야 될 듯.
음, 조금만 더. 음. 뭐 안 보임 일단 돌리는 거. 난 땡겨오자.
여기까지.
음, 없어 없어.
사 번 능선까지 비었다.
집에서, 그럼 나는 그냥
음. 삼 번.
최종, 최종 사 번이지.
사 번까지.
음, 그럼 우리 삼 번 빠르게 털고 사 번. 아,
아, 최종 사 번 아니야. 여기, 아니냐.
어.
어디, 아, 어디가.
일 번까지 땡기면 되겠다.
아, 확인.
아, 그냥 일단 사 번까지 가고, 조금씩 땡기자, 그냥. 거기서. 보면서 상황. 자기장 일단 다치는 걸 봐야 돼, 이건.
오케이.
굉장히 집 같거든, 이런 거.
기름 없는 사람 도로에 차 있으니까 갈아타.
난 고젠이 이쁘니까 고젠을 타야겠다.
나는 기름 충분함.
바퀴 터져도. 이런 빵이네.
그래서 안 보인다.
빵이네.
일단 모션은 없다.
간다?
응.
이거 차 잘 숨겨야 돼. 빠, 늪에 빠지면 돼. 이런 데가 있었구나.
나도 이런데 처음 봐.
여기 어디야, 근데? 처음인데, 나도?
처음이야 여기?
이응이.
총소리!
확인.
어딘지 체크 못했다.
나
이쪽이었어. 여기.
사 번 쪽 아니야? 아, 아 아니다 아니다.
어, 아, 이 점 이 점 이 점.
이 집 같은데?
어어, 씨.
<laughs> 아, 미친.
와, 좋다. 에스알 대탄 필요한 사람.
이 집 같아, 집. 에스알 대탄 저요. 삼 번.
오케이.
아니, 사 번.
치크 패드 필요, 미니슨 필요, 스카 남고, 이게,
여기 오 탄 삼십 발 남, 오 탄 육십 발 남고.
탄 많이 남고,
응.
여기 스카 있고, 탄
예, 엠포 남고. 오 탄 많이 남고, 여기.
오 탄 존나 많아요.
네, 아, 여, 여런 데가 맛있네.
그렇네. 개꿀 맛.
아니, 섬광탄 챙길게 하나.
육 배 남고, 이십일 번.
음, 나 연막 네 개 술탄 하나.
아, 육 배다, 씨.
아,
나이스. 아우씨.
연막 다섯 개, 술탄 두 개, 육 배
아, 배열이 없어.
연,
남는다고.
안 남아?
연막 네 개, 술탄 네 개. 아니, 안 남아, 안 남아, 안 남아. 내 거야.
어, 확인.
하긴. 대탄, 대탄 일로 와.
자본주의 확인. 나 그거 필요.
차 소리?
음. 뭐 필요?
빈차 소리.
진우 뭐 필요?
나, 나 치크 패드 아니면은 미니. 스르륵 아,
여기 미니. 미니 있을걸 아마? 아까 본 거 같은데 여기도.
달려봐. 내가 한번 시야 따볼게.
잠깐만. 아닌가?
브리핑 빠딱빠딱 안 하나 이 새끼야.
옥상. 미안 미안.
여기 엠포 남.
봤, 봤던 거 같은데. 아니네. 카고팔이네. 우리 치크 패드는 있음. 치크 패드 나 카고팔이어서 그냥 넣었어.
차소리. 확인.
아, 식생 때문에 안 보인다.
응, 안 보여 안 보여.
여기 식생이 다 가려서 좋노.
구상 몇 개야 다들?
두 개.
네, 안 탈려있어.
사배낭. 어디?
사배 어디? 사배 어디? 사배 어디?
여기 이 집이.
사 번 총소리.
사피로.
확인.
이거 빨리 그냥 여기 먹자. 너가 먹자는데 문 안 열려 있었어.
어디 어디? 여기 일 번?
어,
어, 산창도 사피로.
그럼 나 박아볼까?
개머리판 산창 필요.
나 박아볼게 그럼.
나 그러면 진우 따라갈게.
같이 박아. 어.
저 봐줘 그냥.
아, 오케이. 어,
와서 봐줘.
어. 차 끌고 나감.
빨리 와. 어 빨리 와.
근데 그 사이에 애들 박았을지도 모른다.
원래 이거 한 명이 포탑 박아줘야 돼.
잠시만.
음, 나 지금 세 명이니까 어쩔 수
조져. 차 운전 개오바야.
없는 듯. 그래, 같이 하자.
여기 안 탈려있어 애초에.
안 팔려.
아, 그래?
나 미니 보면 브리핑.
오케이.
확인.
한창이랑 개머리판 보면 들, 들을게. 아, 미니.
여기 개머리판.
여기. 여기 미니.
확인. 여기 개머리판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감.
에미사도 있다.
총소리 사 번이었어. 조심해.
이쪽 앞집.
확인 확인.
에스더블유 원.
어.
탄 좀 버리고.
개머리판.
연막 챙.
스르륵 남고.
난 괜찮.
어, 스르륵? 아, 스르륵 쓸게, 나.
사 번 쪽.
응 확인. 저 새끼들 티키타카 존나 하네. 뚝뚝뚝.
스르륵 어디?
니가 미니 있던데.
아, 오케이.
저 능선에 차 세웠는데?
어디?
여기 어 일 번.
뭐 한번 체크 한번 해야겠다.
에탄 있으면 말 좀. 있어요. 싸 필요해요. 싸 필요.
오른쪽 능선 조심.
에탄이랑 퀵드든 다 필요합니다, 지금.
확인.
부상 많으신 분?
나 삼이팔. 아, 삼일팔.
이삼삼.
나 일일칠. 드링크가 많아.
아, 이거 밑으로 가야 된다. 여기, 오른, 좀 더 오른쪽으로 더 깎을까?
지금 나 구상 하나만. 드링크 두 개 줄게.
드링크 필요 없어, 나.
아, 그래? 일단 가지.
일단 붙일게. 나 능선 올라가서 한번 시야 따본다.
어, 잠깐만. 봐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
형 비켜봐. 오른쪽으로 올라가야
능선 봐줄게.
돼. 올라가기 존나 빡세노.
힘들 텐데.
대번 이만. 아, 저 킹존에서 존나 킬빠네. 뭐 하는데 계속 킬빠냐, 쟤네.
알브이에스.
아,
비었어? 아, 올라오고 있구나.
못 올라가.
음.
존나 올라가. 이발. 왼쪽으로 올라가.
어, 우리 뒤쪽 사운드.
쟤네 이동, 사, 사 번 이동한다.
이거 사번님 이거 미드샷 긁어야 될 듯.
야, 오른쪽으로 돈다, 쟤네. 이건
보이면 긁어요 그냥.
음, 확인.
어차피 진호가 위에서 봐주면 되니까.
못 봐줘, 이거.
얘 여기로 돈다, 사 번 쪽.
어, 돈다 돈다. 우리 쪽으로 안 온다.
응, 빨리 와, 그냥. 너네도 와야 돼, 이거.
아, 우리 거기 어떻게 올라감? 우리 왼쪽으로 돌아서 갈게.
왼쪽으로.
거기 올라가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아, 뭐야.
나 교전 중.
가는 중.
앞에 여기 일 번에 세 마리. 올라온다, 애들.
가는 중. 천천히 해봐.
얘네 맞는다.
어, 우리, 나 거의 다 왔어.
왼쪽 여기 일 번.
사 번 뭐야? 사 번님 뭐야?
음.
아, 걸어오세요. 어쩔 수 없음. 나 이거 봐줘, 봐줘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세웠어, 우리 뒤쪽. 사 번.
앞에 있어? 진우?
아, 내가 여기서 하이드 할게. 사 번 세웠어.
한 마리 기절.
응, 하나 더 깠었다. 우리 푸시 중이에요.
확인.
앞에 삼백오십오 필.
기절.
나이스. 연막 뿌려, 연막 뿌려.
그냥 가줄게. 얘네 안 보고.
파괴 찍고 올게.
야, 뒤에, 뒤에 오방향, 오방향, 오방향. 오방향이 있어, 오방향에. 일 번.
연막을 쭉 뿌려줘야지.
쏘리.
아니, 이거, 아. 웃고 있었어, 애들.
난 좆됐네?
사번에 그쪽.
거기 형이 앞으로 가주면 됨.
응.
야, 우리 능선이 어.
형 위치 몰라. 뒤에 필요 없어. 이거 앞을, 앞을 먼저 밀어야 돼, 이건.
응.
확인.
왼쪽 봐야지, 너가. 어. 거길 왜 가? 아니, 아.
뒤에 각 나온다. 아. 여기. 한 번 쪽.
아, 좆됐네 이거. 여기 있어야겠다.
왼쪽 사운드. 왼쪽. 못
못 봤네.
봤는데?
원래 봤네.
씹새끼!
아씨. 몇 등이야?
구등.
구등.
아이, 몇 킬이야, 몇.
아, 이렇게.
영킬.